8월 4일 오후 1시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전국의 폭염특보는 더욱 확대, 강화됐습니다. 무덥고 습한 찜통더위는 5일에도 계속되겠고요. 충청과 남부 내륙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제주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풍랑특보는 5일 무렵 태풍특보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6일 밤부터 제주는 태풍의 영향권에 들 전망입니다. 4일부터 제주 남쪽 먼바다의 물결은 매우 높아지겠습니다. 게다가 너울성 파도의 위험이 있어서요. 안전사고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해 먼바다의 물결 0.5에서 2.5m, 남해상은 최고 5m까지 일겠고요. 동해상은 1에서 2.5m로 예상합니다. 입출항로를 포함한 인천항로 종일 안전단계 유지하겠습니다. 입항로의 경우 0.2에서 0.3m의 파고와 초속 6m 이하의 바람이 불겠고요. 출항로 역시 최대 파고 0.6m, 바람은 초속 5m로 예상합니다. 먼저 백령도로 항해하는 배편입니다. 총 3척이 운항을 하겠고요. 오전 7시 50분에 하모니 플라워호, 오전 8시 30분은 코리아킹호, 그리고 오후 1시경에는 옹진 회미리호가 출항하겠습니다. 하모니 플라워호 출항 시각은 저조 시각 약 2시간 전이 되겠고요. 이때 인천의 기온 30도가 되겠습니다. 백령항로 뱃멀미 지수 종일 보통에 머물겠습니다. 하모니 플라워호 출항 시점인 오전 중 파고는 1m, 바람은 초속 6m로 불겠습니다. 백령도까지 소요 시간은 약 4시간으로 하모니 플라워호는 오전 11시 30분에 백령도에 도착하겠습니다. 이 무렵 백령도의 기온은 28도가 되겠고요. 파고는 0.9m, 유속은 1노트로 예상을 합니다. 나머지 두 척의 입도 예정 시각은 각각 오후 12시 10분, 오후 4시 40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연평도로 항해하는 배편입니다. 플라잉 카페리호만 운항하겠고요. 저조 시각에서 약 10분 지난 오전 10시경에 출항하겠습니다. 이때 인천의 기온 30도, 구름이 다소 많은 하늘 예상합니다. 플라잉 카페리호 출항 시점인 오전 무렵 연평항로 뱃멀미 지수 보통이 되겠습니다. 최대 파고 0.7m, 바람은 초속 6m가 되겠습니다.
연평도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2시간이고요. 정오 무렵 연평도에 도착을 하겠습니다. 입항 시 연평도의 기온은 31도까지 오르겠고요. 0.5m의 잔잔한 파고가 일겠습니다. 연일 찜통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사병과 열사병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수분 섭취 충분히 해주시고요. 정오부터 오후 5시까지 가장 더운 시간대 외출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헐렁하고 밝은 색의 면옷을 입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잘 참고하시고요. 건강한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이상 연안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